안녕하세요. 나를 깨우는 시간 오후의 책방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분 모셨습니다. 오늘 김태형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 팬들이 굉장히 많으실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소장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해서 좀 이상해졌는데, <laughs> 원래 심리학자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2005년 정도부터 꾸준히 지금까지 심리학 연구활동을 해오고 있고, 저서를 집필해온 그런 심리학자고요.
네.
할 수 없이 그 시대가 하도 뒤숭숭하다 보니까 어쩌다가 유튜브에 자꾸 나가게 돼서 요즘엔 본업보다 오히려 유튜브를 더 많이 하는 이런 <laughs> 상황입니다.
이번에 40번째, 정확한 숫자가 맞나요?
저도 잘 모릅니다.
너무 많으셔가지고.
<laughs> 30권 넘은 건 알겠는데 그 다음부터 카운트를 안 해가지고.
맞아요. 40번이 하여튼 넘는 책입니다. 40번째가 넘는 책이고, 그리고 그동안 출간하셨던 책들이랑 출간 연도를 좀 비교해 보니까 늘 그때마다 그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담론을 그 책에서 다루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2025년에 출간하신 김태형의 교양심리학이란 책은 어떤 책인지 좀.
대학교 들어가서부터 심리학과 입학했는데 심리학자가 되고 싶다 하는 이제 꿈을 갖고 들어갔는데 가르쳐주는 그 심리학이 너무 좀 속된 말로 그지 같은 거예요. 야, 뭐 이런 걸 가르쳐주냐. 실망.
네.
그래서 그때부터 교수들하고 맨날 싸웠습니다.
학부생 때부터.
1학년 때부터.
<laughs> 와.
그 말도 안 되는 이론이다.
와.
뭐 그딴 얘기를 하냐. 뭐 이러면서 막 붙다가, 야, 이런 걸 내가 계속 배워야 되겠느냐. 근데 그 당시에 저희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그 행동주의 심리학을 주로 가르쳤어요. 근데 행동주의 심리학이 심리학 중에서 제일 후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심리학의 뜻을 품고 심리학과를 지원했던 학생들은 다 실망했죠. 야, 뭐 그 친구들은 프롬, 뭐 저 같은 경우 프롬도 이름을 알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아, 네.
프로이트, 뭐 융 이런 거 읽고 온 친구들도 있어요.
네, 네.
근데 <laughs> 들어가니까 맨날 쥐 뭐 해부하고 또 연구하고 바늘로 찌르고 막 이런 것만 하니까, 아, 뭐 이제 다들 실망하고 잘못 들어왔다.
생물학과도 아닌데.
우리가 생각했던 심리학이 아니다. 뭐 그러다가, 아, 나는 그러면 이거를 계속 배울 수는 없겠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때려친 건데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미국 심리학, 주류 심리학을 그때부터 싫어했다는 겁니다. 제가 문제가 있다고 보고.
네.
근데 나이가 한참 들어서 심리학계를 돌아봐도 변한 게 없어요. <clears throat> 여전히 미국 심리학을 가르치고 있고, 그 미국 심리학은 여전히 제가 볼 때는 변화가 없고, 문제가 명확하고. 그래서 미국 심리학의 문제점을 요약한 것이 제가 이 책에서 딱 두 가지로 찍었습니다. 비과학적이다, 일단.
아, 네.
일단 과학적이지 않다.
네.
뭐 입장을 떠나서. 또 하나는 반민중적이다. 쉽게 하면 반민주적 어용학문이다.
그러니까 제국주의 어용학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게 굉장히 친자본적인 학문입니다.
아, 네.
그래서 제국주의 미국에서 나온 거 아니랄까 봐 학문이 아주 마음에 안 든다.
네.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 정치적 색깔이 너무 분명하다는 겁니다.
아, 어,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계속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그 세 번째 책이 스키너의 심리상자 닫기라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아주 초창기에 나온 2007년인가 나왔던 책인데 미국 심리학 엄청 비판했습니다.
네. 네.
<laughs> 여기서
아, <laughs> 아,
이제 이 당시만 해도 제가 아니 무명 아닙니까? 학위도 없지 무명이지.
아,
그러니까 뭐 상당수 똑똑한 독자들이 난리를 쳤어요. 네 주제에 네가 무슨 자격으로 감히 대가들을 까고 그러냐, 미국 심리학을 막 비판하냐.
어머나. 어, 음,
뭐 좀 심한 그 어떤 독자는 이메일 보내서 정신병원에 가보라 그랬나 뭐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우, 야,
<laughs> 신랄하게 치니까, 또 미국 심리학을 강력하게 치니까. 근데 어쨌든 저는 그때 이후로 꾸준히 미국 심리학을 비판해 왔습니다. 여러 가지 저서를 통해서 분야 분야별로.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좋다, 당신이 미국 심리학 문제점을 계속 지적한 거 동의한다. 대안은 뭐냐?
아,
당신이 그러면 새로운 심리학 이론이나 과학적인 심리학 이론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겠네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답이 1차적으로는 싸우는 심리학이었다고 보고요. 근데 그 에리히프롬의 싸우는 심리학은 아무래도 심리학 전반을 다루는 <clears throat> 개론서는 아닙니다.
이 책이죠.
그렇죠, 이런 책이죠. 주로 이제 에리히프롬의 이론, 사회심리학 내용을 주로 다루면서 기존의 심리학을 비판하는 책이기 때문에 주류 심리학이 아닌, 미국 주류 심리학이 아닌 과학적이고 진보적인 그런 심리학 이론은 뭐냐 하는 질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야 분야 구석구석 제기는 해왔는데 하나를 정리를 해서 좀 제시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교양심리학이라고 하는 제목이 붙은 사실상의 심리학 개론서입니다.
아, 어쩐지 저는 이 심리학 책인지 사회학 책인지 또 심리학 책인지 윤리학 책인지 또 해석학 책인지 이게 좀 헷갈릴 정도로, 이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심리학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언어 치료를 전공하면서 심리학 수업을 여러 개를 들었는데 저도 똑같이 행동주의 심리학 들었을 때 이걸 계속 들어야 돼?
네. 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 책의 앞에 하나씩 하나씩 개념을 다시 설명해 주시잖아요.
네.
사회심리학 관점에서 인간의 심리 구조라든가 요소들을 다시 재정립해 주셨을 때 되게 좋았습니다.
심리학에 좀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야, 미국 심리학 읽어보니까 머리만 아프고 읽어봐도 인간 이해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설득도 안 되고, 예, 뭐 근데 그러면 제대로 된 심리학 이론이 있나?
네. 네, 네.
없어요. 그 갈증을 해소해 주기 위해서라도 저는 조금 심리학에 관심이 있는 독자들에게 새로운 심리학 이론을 쭉 개괄적으로 설명하는 책이 필요하다. 교과서 같은 책이. 그래서 쓴 책이 요 교양심리학입니다. 심리학 개론서인데 기존에 나와 있던 시중에 있는 개론서하고 완전히 다르죠.
네.
<laughs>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그야말로 대안 이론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생각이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 네.
그때 이제 마지막 학부 졸업할 때, 대학원 때 인지심리학을 조금 이제 접했는데, 인지심리학이 굉장히 좋은 인간적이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가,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나마 이제 행동주의에 비해서 그렇게 느낄 수가 있죠. <laughs> 네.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그 또한 인간을 인간으로 보지 않고 생물학, 동물로 보는구나, 그 연장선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네.
보던 눈을 확 이렇게 열어주신 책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소장님, 그 사회운동을 하시다가 심리학자로 돌아오시기까지 그 과정이 좀 많이 궁금해요.
예. 까지. 그 당시에 1980년대니까 전두환 때 아닙니까? 학생운동 열심히 한 겁니다. 이런 제국주의 학문 내가 배우느니 <laughs> 학생운동 열심히 하겠다. 그러다가 이제 대학원에 갈 생각이 다시 든 게, 뭐 대학원 가면 조금 더 나은 걸 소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좀 있었습니다. 또 일부 선배들이 꼬시기도 했어요. <laughs> 좋은 교수님 왔는데 거기 들어가면 뭐 에리히프롬도 가르쳐 준다는 막 얘기를 하면서 꼬시는데 거짓말이었습니다.
<laughs> 공부해라. <laughs> 네.
예. 나중에 입학하고 나니까 <laughs> 뭐 대학교 때 배웠던 것을 원서로 배운다?
어,
물론 그 당시 교수님이 뭐 소개를 해준 것, 새로운 이론이라고 막 소개해 준 것도 있는데 다 똑같아요, 제가 볼 땐. 그래서 그때도 진짜 더 많이 싸웠어요. 학부 때에 비하면 수업할 때 학생 수 적잖아요. 박사 몇 명, 석사 몇 명, 교수님. 바로 질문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맞습니다.
교수님, 의견 있습니다. <laughs> 그게 말이 됩니까?
어,
이런 좀 하자가 있다고 그러니까 막 분위기 싸하고 막. <laughs>
교수님 좀 싫어하셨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나이가 있으신 교수님들은 좀 그럴 수 있는데, 그때 괜찮다고 해서 막 선배들이 좋아했던 젊은 교수님들은 좋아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와, 어,
그런 학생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티를 걸고 질문하고 따지는 학생이 없었기 때문에 다 그냥 끄떡끄떡 복종하는 학생들만 있지 나처럼 막 덤비는 학생이 없으니까 은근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습니다.
오, 네.
그걸 어디서 할 수 있었냐면 질문할 땐 매우 곤혹스러워 하셨지만 그 교수가 뭐 자기가 대한민국 최초로 소개하는 이론이라고 막 수업 시간에 교수 가르친 걸 제 리포트로 반박을 한 거죠.
그랬더니 A플 줘요. 그러니까 논리가 정연하다 이거예요. 자기가 볼 때.
와,
자기 이론을 비판했지만.
멋진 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교수님한테 제가 학점 잘 받았습니다.
어, 네.
젊은 교수님들한테는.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실망을 금할 수 없었고, 뭐 계속 비슷한 것만 가르쳐주고 있구나. 미국 심리학 자체가 이게 문제가 있는데 새로운 거는 안 가르쳐주고 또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때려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노동운동을 좀 했습니다. 그때가 뭐 시대도 시대인 만큼. 그래서 노동운동도 하고 뭐 열심히 사회운동을 하다가 다시 돌아오게 된 계기는 사실 병 걸려서 온 측면이 커요.
병이요?
뭐 너무 오랫동안 그 왕성하게 활동을 막 해서 그런지 몰라도 나이가 한 40 다 돼갔을 때쯤에 상당히 심각한 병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게 계속적으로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지금 일단 요양을 좀 해야 되는데 뭐 중내산에 하는 정도였으니까 그 당시에. 그래서 시골에 내려갔어요. 시골 내려가서 뭐 그 당시 약도 먹고 유기농 뭐 또 맛이 좋은 것도 먹고 뭐 이러면서 좋은 공기 좋은 데서 요양 비슷하게 하면서 건강을 회복을 좀 시켰는데, 그런 과정에서 야, 앞으로 계속적인 활동은 못할 것 같고 체력적으로 좀 뭘 해볼까. 근데 저는 하여튼 심리학에 대한 관심은 계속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하도 마음에 안 들어서 그만둔 거지 그 자체에 대해서 완전히 정이 떨어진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신문 기사도 간혹 나오면 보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심리학 쪽 소식이 들리면 보고, 책이 뭐 나오나 또 어쩌다 한 번씩 보고.
네네.
근데 보니까 내가 배울 때 거랑 지금이랑 똑같다. 심지어 제가 말씀드렸던 대학원 때 교수가 처음으로 대한민국에 소개했다고 자랑한, 제가 그 비판에서 A뿔 받았다는 그 말도 안 되는 이론, 그게 각광을 받고 있고 그래요.
네네네.
저 기사를 보니까. 야, 이건 내가 이미 아작을 냈던 건데 <laughs> 이게 왜.
어,
근데 그 교수님도 나중에 제가 다시 뵈니까 10년 정도 지나선 자기도 그 이론이 문제라는 걸 알고 버렸다는 거예요.
와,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분도 저하고 입장이 비슷해요, 지금은.
이야, 네, 네,
물론 퇴직하셨지만 그때는 몰랐다는 겁니다. 자기는 열심히 가르쳤다는 거예요. 맞는 줄 알고. 어쨌든 그런 걸 보면서 이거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 왜? 그 당시부터 심리학이 대중들한테 엄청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인기 학문으로 부상하면서 큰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는데, 차라리 영향이 하나도 없으면 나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무관심할 수 있을 텐데, 계속 대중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대중들은 관심을 보이는데 제가 볼 때 유해한 거예요. 이 미국 심리학이 해롭다 이거죠.
예,
그래서 누군가는 제대로 된 얘기를 좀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해야 되겠다, 요거를.
저는 있는지 없는지도 개념을 잘 몰랐습니다. 이 책을 읽기 전까지.
왜냐면 다 똑같으니까. 그냥 다 미국 심리학 그 수입해다가 그 맹목적으로 그냥 믿고 그 선전하는 사람밖에 없으니까. 누군가는 좀 이 문제가 있다, 이 이론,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그 난타를 당할 각오를 하고 <laughs>
그 당시 처음 첫 책 쓰셨을 때는 유튜브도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어요.
전혀 없었을 때죠.
그럼 그런 공격이나 이런 것들은 직접 얼굴을 대면하고 막 공격하고 비난하고 그랬던.
이제 블로그에다 제가 글을 좀 썼고, 그 다음에 책을 출간했을 때 이제 이메일 주소를 거기다 책에다 이제 넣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걸로 이제 보내는 거죠. 욕하는 메일을. 근데 1탄, 2탄은 미국 심리학을 비판하는 건 아니고 부모나 관계 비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심리 분석과 관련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책은 성격 관련 책이고, 그러니까 그거는 안티가 많이 안 나오죠.
<laughs> 네. 이 스키너부터.
물론 이제 그것도 좀 radical한 측면이 있었어요. 부모나 관계 비밀도. 왜냐하면 그때 그 책을 쓸 때만 해도 치료 분야에서 부모 문제 언급하는 걸 꺼려 했습니다. 상당히. 분위기가.
네.
그냥 유전적인 문제든 뭐든 쉬쉬하는 분위기 알면서도 부모들이 반발하고 싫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인지. 그래서 그런 게 어딨어. 영향을 주는데 엄청나게 그냥 밝혀야지 다. 그래서 그냥 갖다 세게 때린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반인들의 반발은 없었죠. 다만 그쪽 사람들은 좀 충격을 받았을 수 있어요. 아, 이 자식이 이렇게 무식하게 막 얘기해도 되나 이거? 조심스럽게 안 하고.
이제 부모의 관계는 요즘 다 일반적으로 다 많이 얘기하죠.
요즘은 일반적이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책을 낼 때는 굉장히 과격하고 radical한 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래서 아마 상담업계에 종사하신 분들 보면 충격 먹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는. 야, 얘 대놓고 뭐 이거 얘기하네.
본인들도 알고는 있는데.
대략 감을 잡고 알고 있죠. 상담 때 안 다룰 수 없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런 책이다 보니까 반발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그나마 스키너 때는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반발도 심하고 또 거꾸로는 서점 쪽에서 좀 주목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영풍문고에서 무명 작가의 책인데도 불구하고 매대 계속 올려주는 거예요.
이슈가 되니까.
아니, 자기들이 볼 때 좋은 책 같으니까 그런 것 같아. 이거는 언론도 안 나왔어요.
네네네네.
근데 출판 그 교보 이런 데서 관심을 보인 거예요. 그래서 교보 쪽에서 그때 심리학 책 서평을 쓰는 뭐라 그래, 뭐라 MD인가?
MD?
뭐 그걸 해달라고 부탁이 온 거예요.
와. 네.
이제 자기들이 이 책을 보니까 아, 이 사람은 평을 할 만하다. 뭐 이런 게 이제 느껴졌는지. 물론 이제 제가 너무 세게 써서 자꾸 이제 그쪽에서 덜어달라, 이건 너무 뭐 이런 이제 우여곡절이 한참 있었지만 한동안 좀 MD를 책 서평을 좀 썼습니다. 미국 심리학 책은 이제 거의 깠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욕을 먹고 한편으로는 주목을 받는 거예요. 이 사람은 여태까지 봤던 심리학자가 좀 다르다. 미국 심리학 그냥 딥다 깐다. <laughs> 뭐 그런 쪽이죠. 그러고 이제 그 이후부터 책을 꾸준히 쓰고 활동을 하고 오랫동안. 지금은 그렇게 어디 정신병원 가보라든가, 너 미친놈이지라든가, 무슨 자격으로 네가 심리학자 행사를 하냐든가 이런 게 이제 요즘에 안 나오죠.
아, 절대.
왜냐하면 그동안 뭐 연구활동과 저서로 뭐 나름대로 쌓았다고 봅니다.
아, 그럼요.
근거를 <laughs> 함부로 뭐 입증 못하게.
네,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심리학 쪽에 내가 시작해야 되겠다. 총대를 좀 메고 싸워야 되겠다. 이 기존 주류 심리학계하고 아무도 없으니까. 그래서 그때 요양하면서 독학을 하고 다시 공부하고 그걸 좀 정리하면서 깨우친 것 중심으로 하나씩 하나씩 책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아, 그러셨군요. 소장님에 대한 별칭 중에 하나가 거리의 심리학자인데 혹시 이런 과정에서 얻은 별명이신가요?
거리의 심리학자라는 별명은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주류학계에서 저를 싫어하니까 주류 심리학계에서 거리에 있을 수밖에 없어서, 또 달리 얘기하면 학위가 없어서 강단에 못 쓰니까 거리에 있어서 불리는 측면도 있고, 또 한 측면은 제가 사실 강단에 서고 싶거나 주류 쪽에 포함되고 싶었으면 진작 그쪽으로 움직였을 겁니다.
강단이 아니다. 그럼요. 그럼요.
뭐 제가 심리학자가 되겠다 했을 때 주변에서 제일 먼저 한 말들이 다 빨리 복학해라. 대학원부터. 또 교수도 그 당시엔 계셨고 저희가 좋아하는 교수님도. 그런 여건에서 부모님들도 그러고 빨리 복학하라고. 나 거기 배울 거 없어 거기서. 미국 심리학 내가 미쳤다고 그걸 다시 배워. 독학한다. 그 대신 학위가 없는 대신에 독자들하고 직접 소통해서 실력을 인정받겠다. 지식계 소통하고. 그래서 글로 이론으로 인정받으면 되지. 그게 뭐가 중요하냐. 어차피 나는 그쪽에서 받는 학위는 의미도 없다. 이러면서 독자 노선을 걸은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거리의 심리학자인 거죠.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때 은사님을 뵈니까 한참 지나서 은사님 그러시더라고요. 너 같은 사람도 존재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 후배들한테는.
와.
너무나 정확한 코스만 밟아서 나가지 않냐. 대학원, 뭐 박사, 유학, 갔다 와서 교수, 이런 인간만 있는데 너같이 뭐 노동운동도 하고 거리에서 <laughs> 뛰어다니다가 또 고난도 겪고 그러다가 또 미국 심리학하고 피 터지게 싸우면서 자기 이론 정립하고 그런 류의 인간, 그러면서 심리학자로서 자리를 잡은 사람도 후배들에게 필요하지 않냐, 뭐 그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네.
어쨌든 그 과정에서 좀 우여곡절을 겪은 거죠. 남들처럼 그냥 순탄하게 공부하면서 학자의 자리를 오지는 않았다 이런 거죠. 그리고 또 제가 <clears throat> 좀 직선적으로 뭐 얘기를 가려서 하거나 눈치를 잘 안 보지 않습니까? 저 책 보시면 아마 굉장히 살벌할 거예요. 과격해요, 좀 책이. 제가 지금 읽어도 이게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고 막 공격하고 거침없이 얘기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전투적이다, 이 사람은 좀. 그래서 싸우는 심리학자다, 뭐 거리의 심리학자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 분들이 생긴 거죠.
혹시 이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좀 궁금한 점이 생긴 건데, 그 당시에 시대적인 상황이 또 민주화 운동을 하는 분들이 그 역할이 꼭 필요했던 시기이기도 하지만, 에리히프롬에 대해서 제가 어느 글에서 읽었나?
네. 네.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소개해 주셔서 심리학에 관심을 갖게 됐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저 서문에 쓴 겁니다.
아, 맞다. <laughs> 그러면 그 사회운동을 하게 된 노동운동 또 이렇게 민주화 운동을 하게 된 것도 혹시 에리히프롬의 영향을 받은 것도 있나요?
그거는 에리히프롬 영향을 받은 건 아니고요. 대학교 들어가서 뭐 80년대 모든 분들이 아마 그럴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광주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저도 그 영향을 크게 받았죠. 광주의 진상을 알게 되고. 그러니까 전두환 얘기를 용서할 수가 없는, 저게 무슨 대통령이야, 살인마지, 뭐 그런 이제 심리.
지금 저희 세대는 곧 다음 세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때 그런 것과 또 전체의 평전도 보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당시에 필독서니 뭐니 해서 학생들이 많이 보던 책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아, 나 인생을 좀 잘못 살았다. 너무 좁게 살아왔다. 가족 울타리 내에서 부모 문제만 생각하면서 굉장히 세상을 비관적으로 마치 가장 어려운 삶을 산 것처럼 그딴 식으로 살아왔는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내 인생은 내가 굉장히 좁은 우물 안에서 살아왔구나 세상을. 그런 걸 자각하면서 학생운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연장선에서 노동운동까지 하게 된 거죠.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좀 개인적으로 더 듣고 싶기도 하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여전히 제 주변의 이야기, 생각, 고민거리가 더 중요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닐까. 그래서 오히려 사회의 문제라든가 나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참 관심을 많이 갖지 않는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반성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질문을 좀 할 수 있으면 좀 여쭙겠습니다. <laughs> 제가 또 다른 질문을 할게요.